안녕하세요. 현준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후끈하네요.
최근
최근 셀틱과 하츠의 경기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
일인.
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의 이십구 라운드 경기가 에든버러에 있는 타인캐슬 파크에서 펼쳐졌어요. 셀틱은 하츠에 영 대 이로 패하며 아쉽게도 이 위를 유지했죠. 승점 차이는 레인저스와 단 이 점이에요. 양현준 선수는 이날 선발로 나서 페널티킥을 유도하는 등 활약했지만 전반 십오 분에 상대 선수와의 경합 중 다리를 높이 들었다가 바로 퇴장을 당하고 말았어요. 이 퇴장이 경기 흐름에 큰 영향을 줬고 셀틱은 수적 열세 속에서 고군분투했지만 결국 패배를 막지 못했죠. 이 퇴장을 두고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셀틱의 전 감독 닐 레넌은 양현준의 행동이 다이렉트 퇴장까지 가야 할 정도는 아니었다고 주장하며 키커 아담 아이다의 슈팅을 막은 것이 경기의 큰 전환점이었다고 언급했어요. 반면 하츠의 임시 감독인 스티븐 네이스미스는 양현준의 퇴장이 정당했다고 말했죠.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엇갈리는 가운데 양현준 선수의 행동은 확실히 셀틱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. 이 경기가 양현준 선수에게는 물론이고 팀 전체에도 큰 시험대가 되었음은 분명해요. 이제 셀틱은 양현준 선수 없이도 어떻게 반등할 수 있을지, 그리고 양현준 선수는 어떻게 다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지 주목되네요. 분명 이번 사건은 양현준 선수 개인뿐만 아니라 셀틱 전체에도 중요한 교훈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번 시즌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지켜보는 것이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